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주 영양 봉화 아, 국회의원 임종득 국회의원이 순직해병 특검팀에서 임종득 국회의원 자택을 압수수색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이거는 엠비씨, 엠비씨 단독 뉴스입니다. 엠비씨 단독 뉴스인데 <clears throat> 단독 순직해병 특검 임종득 국민의힘 의원 조태용 전 안보실장 압수수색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열 시 삼십 분 발이니까 지금 아주 따끈따끈 뉴스입니다. 지금 어제만 해도 임종득 의원은 아, 무사한 것 같았는데 오늘 집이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예. 한번 기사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채상병 순직특검을 수사하는 순직해병 특검팀이 브이아이피 경로설에 관련해 가지고 임종득 국회의원에 대한 강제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특검팀은 오늘 오전 임종득 의원 자택 등의 수사관을 보내서 압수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른바 엠, 엠브이, 이른바 브이아이피 경로설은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해병대 수사단의 초동수사 결과 보고를 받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런 일로 처벌하면은 누가 사단장을 할 수 있겠냐고 화를 내면서 국방부와 대통령실이 사건 이첩을 보류시키고 조사 결과를 바꾸게 했다는 의혹입니다. 임종득 의원은 당시 국가안보실 이 차장으로 재직하면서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의 초동수사 결과가 경상북도 경찰청에 이첩된 직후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 등과 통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조 전 실장 등 브이아이피 경로설의 진원지로 지목되고 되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대통령실 수석비서관 회의 참석자 중 한 사람입니다. 특검팀은 오늘 오후에는 당시 대통령 회의실 참석한 것으로 알려진 김태효 전 국가안보실 일 차장을 소환해서 조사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제가 음, 빠르게 빠르게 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살고 있는 아크로비스타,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은 에, 구속돼 버렸고 김건희 여사가 지금 홀로 지키고 있는 아크로비스타, 여기에 국가안보실장 에, 조태용 씨하고 임종득 국가안보실 이 차장 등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